그럼에도 불구하고 LS머트리얼즈의 미래 가치를 굉장히 높게 보는 거는 결국에는 이 LS 울트라 그리드, 자, 시장 선점이 굉장히 중요하죠. 울트라 커패시터가 정말 정말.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LS머트리얼즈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 퍼센트대의 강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대략 이 퍼센트대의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미쳤습니다. 오 퍼센트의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의 하락을 거의 대부분 지금 만회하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자, 이게 과연 중국발의 훈풍, 이게 이제 우리나라 경제에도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지속될 것인가, 이게 정말 중요하고요. 그리고 LS머트리얼즈의 울트라 그리드, 자, 이게 이제 본격적인 시장 선점을 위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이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일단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굉장히 중요한 만큼 영상 끝까지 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의 주가 상승이 계속 이어질 것인가, 아니면은 여기에서 한 번 더 조정을 받을 것인가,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실시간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일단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일단은 관망을 하셔야 된다. 일단 관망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어, 여기서 잘못 들어갔다가는 오히려 더 크게 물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즉 일단은 이런 상황에서는 좀 조심을 하자. 그럼 제가 왜 관망의 얘기를 말씀을 드렸냐라고 한다면은, 어제 대략적으로 종가 기준으로 봤었을 때 육 퍼센트 정도의 조정이 나왔단 말이에요. 하지만 하지만 LS머트리얼즈 현재 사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아직까지도 어제의 그 하락률을 회복을 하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시장에서는 갈놈들만 오히려 더 갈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LS머트리얼즈가 본격적인 이 수급이 들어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어, 조금 더 관망의 자세로 우리가 question mark를 달아보면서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보방에 무조건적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좀 소통하시면서 매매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 엘에스라고 한번 더 써서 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됩니다. 자, 다만 강프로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아니시면은 구독 버튼, 그리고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따봉 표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중국이 통화정책의 전환을 현재 예고를 한 상황인데, 중국 공산당 이 지도부가 이제 내년에 경제정책 기조도 이 결국에는 내수를 살리기 위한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서 통화정책을 완화를 하겠다. 자, 이렇게 좀 강조를 했는데요. 자, 어제였죠. 시진핑이 중앙정치국 회의를 열었었는데 내년 경제 기조, 자, 안정 속 진보 추구를 견지한다. 이러면서도 개혁 심화와 개방 확대, 내수 확대, 과학기술 혁신, 부동산 시장 안정화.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이 내수 살리기를 위해서 어, 통화 정책을 보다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중국의 경기 부양 정책 무려 십사 년 만에 통화 정책이 완화하는 방향으로 전환되었다. 자, 로이터랑 블룸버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자, 적당히 온건한 정 적당히 온건한 이 통화정책 기조를 채택했다가 이천십 년부터는 이제 좀 신중하게 접근하자, 신중론으로 좀 변하게 되었는데요. 자, 이제는 내수 살리기, 그만큼 중국이 좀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예요. 대내외적으로 굉장히 힘든 상황에 일단은 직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수를 일단 본격화시켜 내수를 일단은 좀 활성화시키자. 자, 이런 방향으로 통화정책을 변경을 한다. 그리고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언제 확정이 되냐? 내일 십일 일에서 십이 일, 자, 이때 열리게 되는 중앙경제공작회의, 자, 여기에서 이제 확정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미리 우리나라 시장에는 좀 이러한 부분들이 선반영이 되고 있는 것 아니냐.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생각보다 이 발표 내용이 저조할 수도 있다라는 거, 생각보다 중국이 지금 내수에만 살리기에 급급해야 될 이런 부분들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지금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기 때문에 트럼프는 관세를 어마어마하게 매기면서 최근에 특히나 이 인공지능 개발에 필요한 이 핵심 부품의 대중국 수출을 통제하겠다. 그렇게 되면서 중국 수출을 통제하겠다. 이와 동시에 중국산 수입품에 대한 관세를 대폭 인상하겠, 인상하겠다. 자, 이렇게 예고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외적인 변수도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도 또 어느 정도 맞추면서 대응을 중국은 분명히 해줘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수 살리기에만 급급해가지고 통화정책을 대폭 완화하면서 적극적으로 유동성을 시장에다가 풀 수 있냐라고 했었을 때는 question mark가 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스스로 무너지는, 그러면서 인플레이션에 걸려버릴 가능성도 매우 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 이 통화정책을 적극적으로 우리가 기대할 만큼 쓸 수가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 오히려 발표 결과가 우리의 기대치에 미-, 못 미친다라고 한다면은 다시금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이런 한마디 한마디에 강하게 흔들릴 만큼 굉장히 시장 여건이 좋지 않아요. 일단 개인들은 완전 그 패닉 셀 투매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외인들도 본격적으로 시장에 들어왔다라고 보기에는 어, question mark가 붙을 수밖에 없죠. 결국에는 지금의 지수, 지금의 지수의 상당 부분은 지금 누가 끌고 있는 거예요? 기관입니다. 기관. 여기서 더 솔직히 얘기하자면은 연기금이, 연기금이 지금 이 지수를 어느 정도 방어하면서 이끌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이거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알고 가야 된다. 왜냐면은 지금 이제 정부 당국에서는 이 알피를 무제한으로 풀면서 일단은 이 위기를, 유동성을 풀어가지고 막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알피가 그만큼 많이 발행이 되게 되면은 기업 입장에서는 어찌되었든지 긍정적인 부분들은 있지만은 결국에 이 돈은 뭐예요? 결국에는 우리의 자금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자금, 우리가 앞으로 나, 우리가 지금까지 모아놨던 자금 혹은 우리가 앞으로 갚아야 될 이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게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까? 외인들의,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중장기적인 이런 어마어마한 자금들의 포트폴리오가 재조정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어, 버티기가 쉽지 않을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오래 끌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아직 확정이 되어 있지 않은 이런 자리에서 의미 없이 추가 매수를 들어간다든지 신규 진입을 했다가는 까딱 잘못하면은 또 한 번 강하게 물려버릴 가능성이 있다. 특히나 내일 모레죠. 십이 일에는 또 보호예수 물량이 풀립니다. 물론 대부분이 대주주 물량이기 때문에 큰 우려는 없지만은 우리가 우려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 우리사주 물량이잖아요. 우리사주는 굉장히 저렴하게 받았을 거란 말이에요. 이 우리사주 물량이 지금 지금 시기가, 시기가 굉장히 정치적으로 불안정성이 크기 때문에, 어, 이 사람들이 던지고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충격에도 우리가 미리미리 좀 대비를 해야 된다. 원래는 제가 이 우리 사주 별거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말이 바뀌었냐? 이 정치적인 이런 불안정성, 이 불확실성이 결국에는 경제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다가 십이일 날 우리 사주가 풀리면은 엄청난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 전에는 제가 크게 걱정을 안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십삼 일날, 십삼 일날 이 케이알엑스 삼백 지수 여기에서의 이제 패시브 자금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거래량을 봤었을 때는 이 여기 케이알엑스 삼백 지수에 이 추종하는 이 이티에프 자금이라든지 패시브 자금들이 들어왔었을 때는 충분히 우리 사주 물량이 출회가 된다 하더라도 충분히 커버하면서도 상승할 수 있는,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긍정적으로 바라봤었던 건데, 지금 상황은 절대 우리가 쉽게 예측을 하면 절대 안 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보방을 통해 가지고 실시간으로 하나하나씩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면서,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매매 타점이라든지 이런 견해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LS머트리얼즈의 미래 가치를 굉장히 높게 보는 거는 결국에는 이 LS 울트라그리드, 자, 시장 선점이 굉장히 중요하죠. 울트라 커패시터가 정말 정말 많은 역할들을 이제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기에 대표적인 게 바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자, 이거의 전력 안정화 사업, 이게 전 세계 글로벌 빅테크들의 주요 사업 중에 하나예요. 여기에다가 수십조 원, 수백조 원을 지금 쏟아붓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고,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이 버티브랑 지금 엠오유를 체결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 버티브를 통해 가지고 이제 아이디씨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디씨까지도 본격적으로 진출이 가능하다. 특히나 LS 울트라그리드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한 이런 이에스에스 장치보다도 훨씬 더 큰 이 메가와트급의, 메가와트급의 전력 안정을 공급할 수 있는 rack형의 울트라 커패시터 시스템이잖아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 순간적인 출력이라든지 이런 변동성으로 인한 전력 불안정성의 문제가 계속해서 대두되고 있는 상황인데, LS 울트라그리드 같은 경우에는 메가와트급의, 메가와트급의 이 전력을 무려 영 점 일 초 안에 충분히 공급해서 이러한 문제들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버티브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이 핵심 기술이란 말이에요. 핵심 기술. 그리고 독일 등을 비롯한 이 유럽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도입이 지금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성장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라는 거. 그리고 LS그룹 자체가 지금 전력 인프라를 통해 가지고 전부 다 어마어마한 호황을 맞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마지막 활용 정점, 마지막 핵심은 뭐예요? 바로, 바로 전력에 대한 이런 부분들. 전력 안정화에 대한 부분들, 이게 바로 LS 울트라그리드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냥 울트라 커패시터를 활용한 수많은 산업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대체하는, 자, 그런 순간들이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것뿐만이 아니죠. 하이엠케이를 통한 이 배터리 보호팩 본격적으로 내년부터 이제 상용화에 들어간다라는 거. 여기에다가 LS 알스코를 통한 이 알루미늄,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세계 표준 번호를 세 개나 획득한 LS 알스코의 이 핵심, 핵심 알루미늄이 어디 공급한다고 했어요? 현대기아. 현대기아의 독점으로 공급이 진행이 된다. 이게 정말 완벽한 캐시 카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이엠케이라든지 LS 알스코를 통해 가지고 매출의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든든한 캐시 카우가 될 수가 있죠. 여기에다가 에스오에프씨 관련돼 가지고도 캐시 카우 역할을 톡톡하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여기에다가 이 전력과 관련돼서는 에스오에프씨, 에스오에프씨뿐만이 아니라 울트라 커패시터라든지 그리고 울트라 그리드 전부 다 지금 이 미래지향적인 고부가가치 산업의 핵심 핵심 기술력, 핵심 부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기 때문에 LS머트리얼즈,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미래를 기대해봐도 좋다라고 강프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매매와 관련된, 정보와 관련된 모든 부분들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굉장히 큰 도움을 드리고자 강프로가 이 종목 정보방 계속 LS머트리얼즈 중심으로 해가지고 계속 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자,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엘에스라고 한번 더 써서 자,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무언가를 요구한다든지 이런 부분 일절 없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자, 다만 어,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아니시면은 구독 버튼, 그리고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따봉 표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